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살고 있는 삼십 대의 여성입니다. 제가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된 건 바로 서방님과 동서 때문이에요. 이들하고는 원래부터 사이가 좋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물리적 거리가 있다 보니 서로 큰 소리 날 일은 없었거든요. 그런데 결국 이렇게 한바탕하게 되었네요. 남편과는 유럽 여행을 하다가 만났습니다. 당시 저는 민박집에 머물렀는데 마침 민박집 주인이 꽤 젊은 나이의 한인 부부였지요. 그래서인지 밤마다 투숙객들과 어울려 술도 한잔하고 야식도 만들어 먹고 그러길 좋아하더라고요. 저도 한 이틀 정도를 같이 어울리게 되었는데 남편 역시 그 자리에 있었답니다. 거기서 눈이 맞은 저희는 한국에 와서도 계속 연락을 주고받았고 이후로 진지한 사이로 발전했어요. 저희 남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일단 남편은 아래로 남동생이 있는 장남입니다. 시부모님은 건물주이시긴 한데 위치가 서울은 아니고 건물도 소위 꼬마 빌딩이라고 해서 주차장 없는 사 층짜리예요. 공실은 전체의 이십 퍼센트도 넘는 것 같고요. 게다가 건물을 올릴 때 대출도 많이 받아서 몇 개 안 되는 점포에서 세받아 이자 내기도 바쁘다 들었네요. 그래도 건물주랍시고 어머님 아버님 두 분 다 목에 힘께나 주고 다니십니다. 걸핏하면 저희더러 그 건물 안 물려주신다고 협박을 하기도 하시고요. 저나 남편은 그 건물에는 전혀 관심도 없었기에 그런 협박이 크게 효과가 있지는 않았네요. 그런 집안에 애시당초 왜 시집을 간 거냐 궁금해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남편 한 사람만 봤어요. 연애하는 내내 매사 저를 배려해주고 책임감 있는 태도가 저에게 평생 이 사람을 믿고 살아도 되겠다는 확신을 갖게 해주었거든요. 그리고 어머님 아버님 건물이 아니어도 저희 두 사람 능력으로 사는데 어려움은 없겠다 싶었고요. 하지만 정말 생각지도 못한 복병이 있었으니 그건 바로 남편의 남동생이었습니다. 남편보다는 다섯 살이 어리고 저희가 결혼할 때만 하더라도 도련님이었는데 작년에 결혼을 하면서 서방님이 되었네요. 말수 적고 차분한 성격의 저희 남편과 달리 서방님은 즉흥적이고 사고를 잘 치고 철이 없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전문대까지는 졸업했는데 이후로는 제대로 된 사회생활을 못한 걸로 알아요. 그러다 작년에 동서랑 결혼을 하면서 아버님 어머님이 당신들 건물 일 층에 카페를 하나 차려주셨지요. 그나마도 남편 말로는 그 작은 카페에서 아르바이트생을 셋이나 두고 쓴답니다. 서방님이나 동서가 뭘 하는지 모르겠다며 남편이 무척 한심해했는데 저는 우리한테 피해를 주는 것도 아닌데 내버려두라 했네요. 까놓고 우리가 차려준 것도 아닌데 이래라 저래라 해봤자 들어먹지도 않을 테고 서로 기분만 상할 게 뻔했으니까요.
서방님은 툭하면 자기 입으로 자기가 명색이 건물주 아들인데 이 정도는 하고 살아야 하지 않겠냐며 이것저것 쓰잘데기 없는 걸 어지간히 사나르기 바빴습니다. 정작 집은 월세였고 아르바이트생들 월급을 제때 못 주는 일도 허다했지만 차는 외제차를 끌고 다녔지요. 동서도 뭐 남의 집 딸을 가지고 제가 이러쿵저러쿵 떠들면 안 되지만 서방님이나 동서나 생각하는 게 비슷하니까 같이 산다 싶어요. 전에 듣기로는 서방님과 결혼하기 전 동서는 피부관리실에서 일을 했던 모양이에요. 그런데 여기에도 어이없는 사연이 있어요. 처음에 저희 시부모님께 인사드리러 왔을 때 자기가 피부과에서 일을 한다고 했다대요. 그러니까 시부모님은 간호사인가 보다 생각을 하셨고 당신들의 백수 아들이 동서에 비해 한참 부족한 것 같아서 부랴부랴 카페를 차려준 거예요. 그런데 알고 보니 피부과도 아니지, 간호사도 아니지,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니셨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정작 서방님은 다 알고 있었던 거라며 오해한 시부모님이 이상하단 식으로 몰아갔나 봐요. 결국 시부모님도 그런 서방님의 등쌀에 못 이겨 누굴 탓하겠냐며 그냥 살라 허락하셨지요. 그런데 시부모님이 별말 안 하고 넘어가서 그런 건지 동서의 시건방이 나날이 심해져 갔습니다. 뿐만 아니라 언젠가부터 제가 만만하게 보였는지 걸핏하면 제가 자기를 무시한다는 소리를 제 험담처럼 하고 다녔더라고요. 저랑 동서랑 시부모님 생신이나 명절 아니면 볼 일도 없었는데 무슨 수로 제가 자기를 어느 틈에 무시를 했겠어요? 그런데 급기야 한 번은 서방님이 전화로 형수보다 한참 어린 여자라며 꼴사납게 질투 좀 하지 말랍니다. 어처구니 없는 소리에 순간 기가 막혀서 말이 다 안 나오대요. 그런데 그때 남편이 지금 뭐라고 지껄인 거냐며 제 전화기를 낚아채 갔습니다. 알고 보니 서방님 목소리가 너무 커서 스피커폰이 아니었는데도 전화기 너머로 흘러나왔나 봐요. 남편이 옷도 제대로 안 챙겨 입고 그 길로 차에 올라탔어요. 저도 얼떨결에 따라 붙었는데 서방님 집으로 향하더라고요. 그리고선 서방님이 사과하러 왔냐며 빈정거리며 현관을 여니 무섭게 쫓아들어가 서방님을 두들겨 패기 시작했습니다. 형수가 네 친구냐면서 어딜 기어오르냐고 봐줘버릇하니까 똥인지 된장인지 분간을 못하냐며 서방님이 말대꾸 하려들면 한 대 또 패고 팬 대 또 패고 그러대요. 옆에서 악을 써대는 동서한텐 저한테 사과하라 그러고 솔직히 내 남편한테 이런 면이 있었나 싶어서 놀라기도 했지만 든든하더라고요. 서방님이 고소한다길래 그러라 했어요. 하지만 나중에 알게 됐는데 이 상황을 알게 되신 어머님 아버님이 서방님하고 동서더러 저희 부부를 고소하면 카페는 뺏는다고 그러셨다대요. 그래서인지 더는 이러쿵저러쿵 그날 일에 대해서 말이 없었습니다.
한편 그때 당시 저와 남편은 해외로 이직하기 위해 고군분투 중이었어요. 그러다 운 좋게 남편이 먼저 기회를 잡게 되었고요. 미국에 있는 아이티 회사였는데 연봉도 한국에서 받는 것보다 월등히 높았고 영주권도 해준다 하니 거절할 이유가 없었지요. 그렇게 저희는 지금 살고 있는 이곳에 오게 되었네요. 미국에 온 이후로는 서방님네와는 아예 연락을 주고받지도 않았으니 부딪힐 일 자체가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 동서가 임신을 했다는 소식은 어머님을 통해 알게 되었지요. 제가 동서에 대한 좋은 감정이 있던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가족인데 임신을 했다니 축하는 해줘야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축하 전화를 했는데 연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바빠서 그런가 싶어서 몇 차례 더 했는데 계속해서 연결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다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한 전화를 서방님이 받았습니다. 그리고선 한다는 말이 지금 동서가 태교 중이니까 이런 전화는 하지 말라대요. 그 말을 듣는데 기분이 진짜 나쁘다 못해 더럽고 어이가 없더라고요. 제가 뭐 자기 태교에 악영향을 준다 그런 소린가 싶어서 너무 불쾌했지요. 돈이라도 얼마 보내줄까 하다가 지들끼리 어련히 잘 살겠냐 싶어서 그 마음도 접어버렸어요. 그런데 그 이후로 한 두세 달 정도 지났을까요? 소식 한번 전하지 않던 서방님이 어쩐 일로 연락을 해서는 동서가 미국으로 태교여행을 가고 싶어 한답니다. 그런데 자기는 일이 바빠서 못 간다며 저더러 잘 좀 챙겨달래요. 제가 황당해서 태교 여행을 저희 집으로 오겠다는 거냐고 물으니 그러면 임신한 동서가 생판 모르는 남의 집에 가 있겠냐입니다. 어쩜 말 한마디를 해도 이렇게 얄밉게 하는지. 아무튼 저는 동서가 미국에 오는 거야 제가 막을 수 없지만 저희 집은 안 된다 했어요. 남편도 일하고 저도 막 프리랜서로 일을 시작한지라 할 일이 많아서 달리 신경 써줄 여유가 없다고요. 그러자 서방님이 형하고 얘기해본다면서 전화를 홀딱 끊어버리대요. 남편에게 어떻게 하기로 했냐고 물으니 자기도 안 된다고 했다고 걱정하지 말랍니다. 그래서 걱정 안 했어요. 이후로 연락도 없었고 아주 까맣게 잊고 살았지요. 하지만 그 전화를 받고 한 삼 주쯤 됐을 때였나 봐요. 서방님한테 전화가 와서 받으니 한다는 소리가 동서가 이제 막 비행기에 탔답니다. 몇 시에 도착하니까 늦지 않게 데리러 가달래요. 어이가 없어서 그게 무슨 소리냐니까 저번에 태교여행 간다고 하지 않았냐고 듣다 말고 짜증나서 전화 끊어버리고 바로 남편한테 전화를 걸어 지금 이게 무슨 소리냐고 방금 들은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그러자 남편도 그거 완전 미친 엑스들 아니냐며 자긴 아무것도 모른다고 펄쩍 뛰더라고요.
임신한 동서를 혼자 공항에 세워둘 수도 없고 어쩌겠어요. 그렇다고 그대로 돌아가라 하자니 행여 저 때문에 애 잘못됐단 소리라도 나올까봐 무섭고 어머님한테도 전화가 와서는 당신도 설마 진짜 갈 줄은 몰랐다며 일단 공항에서 집으로 데리고 가달랍니다. 저는 어머님더러 전 진짜 일이 너무 많아서 아무것도 못해준다고 하소연을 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괜찮다고 지가 알아서 하게 냅두랍니다. 그러면서 당신도 한숨을 푹푹 쉬면서 어디서 그런 게 며느리로 들어왔는지 모르겠다 하시는데 같은 며느리로서 다른 며느리 험담을 듣고 있는 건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알겠다 했지요. 그렇게 시간 맞춰 공항에 가니 한껏 꾸미고 온 동서가 무슨 목각 인형 마냥 고개만 까딱하면서 안녕하세요 그러더라고요. 아니 저럴 거면서 뭐 한다고 우리 집에 온다고 한 건가 싶어서 저도 한껏 예민해지대요. 아무튼 일단은 집에 데리고 와서 작은 방을 내줬습니다. 얼마나 머물 거냐 하니까 이 주 생각하고 왔다길래 알겠다고 미리 말한 대로 나는 아무것도 못 해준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또 고개만 까딱 알겠다 그래요. 그런데 이튿날부터 신우가 집안만 왔다리 갔다리 사람 정신사납게 굴더라고요. 제가 어디 안 가냐니까 말도 안 통하고 길도 모르는데 어떻게 나가냐고 하길래 택시라도 불러줄 거냐니까 택시 타는 건 무섭답니다. 제 차라도 운전하라고 내주고 싶었지만 동서는 국제면허는커녕 아예 운전면허가 없다대요. 내심 제가 운전해주기를 바라는 눈치였지만 저에게는 지 멋대로 온 사람 뒤치다꺼리를 할 여유가 없었습니다. 답답하겠다고 안 됐다고 해줄 말이 그뿐이었어요. 그래도 밥은 차려줬고 빨래도 제가 그냥 해줬습니다. 퇴근한 남편이 그래도 재수씨도 왔으니 나가서 밥이라도 먹자 그러대요. 그렇게 셋이 나가서 외식을 하는데 진짜 체하는 줄 알았습니다. 식사하는 내내 말도 한마디 안 하고 동서 표정이 뾰루퉁하더라고요. 왜 그러냐 물으니 그제서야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고 한마디 하는데 이럴 거면 진짜 왜 왔나 싶더라니까요. 그렇게 한 일주일쯤 지났을까요? 신우가 어디다 막 전화를 하더니 저더러 받아보랍니다. 받으니까 서방님이에요. 서방님이 저더러 지금 임신한 사람 두고서 뭐 하는 거냐입니다. 웬 자다가 봉창 두들기는 소린가 싶어서 뭔 소리냐 하니까 임산부가 있으면 그 사람 배려를 해주는 게 기본 상식 아니냐면서 어떻게 자기 와이프를 데리고 쇼핑 한 번을 안 갈 수가 있냐고 그래요. 어이가 없어서 동서가 애냐고 따졌어요. 그랬더니 임신하지 않았냐입니다. 너무 열받아서 그 임신 내가 하라고 그랬냐고 그렇게 신경 쓰이면 와서 데려가라고 쏴붙였네요. 그러자 저더러 나이 먹었으면 어른답게 굴랍니다. 어린 동서 서운하게 하지 말라나 어쩐다나. 이튿날 동서더러 짐 싸라고 했습니다. 공항 데려다 줄 테니 한국 가라고 했어요. 지도 자존심은 있었는지 자기도 그렇지 않아도 돌아가려고 했다면서 동서가 한국에 도착하고서 얼마나 생난일을 쳤는지 서방님한테 또다시 전화가 왔습니다. 사람이 그러는 거 아니라면서 동서나 뱃속의 애한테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다 제 탓이라나요? 그 소리를 들으니 정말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 돼요. 제가 서방님더러 애시당초 임신한 마누라 미국에 혼자 보내는 네 정신머리가 글러먹은 거라고, 네 새끼 잘못되면 정신 빠진 너랑 네 마누라 탓이지 그게 왜 내 탓이냐고 마구잡이로 쏴붙였습니다. 제가 아주 오냐오냐 해주니까 둘 다 눈에 뵈는 게 없는 모양이라고 이따위로 굴거면 나가 되져서도 연락하지 말라 했네요. 그리고 지금까지 연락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애한테 악담할 생각은 전혀 없지만 부모 될 사람들이 심보가 저런 건 꽤나 걱정이네요. 시부모님은 여자 하나 잘못 들어와서 형제 사이가 이렇게 되었다며 저를 까는 건지 동서를 까는 건지 알 수 없는 소리만 계속 하시는데 속 편하게 못 알아듣는 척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 남편도 어머님더러 쓸데없는 소리 하실 거면 연락하지 말라고 선을 딱 긋더라고요. 똥이 무서워서 피하나요? 더러워서 피하지. 지들 같은 새끼 낳아서 키워보라고 그 한마디는 꼭 해주고 싶네요.